인생의 의미는 내가 만든다. 어릴 때는 인생의 의미를 남들에게서 찾으려 했어요. 사회에서 말하는 성공, 인정받는 것들이 인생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달았어요. 인생의 의미는 누군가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걸요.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기보다 내 마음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걸 깨달았죠. 처음에는 두려웠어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기도 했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 걱정되기도 했죠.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아요. 나는 내가 설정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 의미를 찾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내 삶의 의미를 내 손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이 더 이상 두렵지 않고 오히려 기쁨으로 다가옵니다. 인생의 의미는 내가 만들고 내가 찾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감사해요.